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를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세안을 하듯 나의 영혼 또한 정돈하기 원합니다. 외모를 가꾸지 않고는 출근도 외출도 하지 않으면서 영혼을 가꾸는 것에는 무관심한 것을 용서하소서. 영혼이 더 아름다워지는 아침을 보내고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의 죄악들이 나의 마음에 남아있음을 고백합니다. 욕심대로 구하고 하나님께 불평한 마음의 죄를 회개합니다. 순종 없이 입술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 공허한 고백을 용서하소서. 용감하지도 인내하지도 사랑하지도 용서하지도 않으면서 남만 탓하며 소진한 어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길 원합니다. 오늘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더 도전하게 하시고 시험을 만날 때 굳건하게 하소서. 사랑할 수 없는 자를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명령을 진지하게 들으며 나를 내려놓고 사랑하게 하소서. 도망만 다니느라 승리하지 못하는 패배하는 신앙인 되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믿는다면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으로 원수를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께서 옮기실 때까지 기다리게 하시고 나의 말과 마음과 행동에 진보가 있게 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